김치찌개 끓일 때 절대 넣지 마세요. 인터넷에서 김치찌개를 끓일 때 절대 넣지 말아야 할 재료에 대한 정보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정보에 따르면 일부 재료는 신경을 파괴하고 치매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김치찌개에 포함된 성분 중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는 주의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은 재료 첫 번째, 설탕입니다. 김치찌개는 보통 신김치 묵은지로 하기 때문에 신맛을 잡기 위해 설탕을 씁니다. 하지만 인슐린 저항성을 가장 빨리 높이는 최악의 음식입니다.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설탕 한 스푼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통계에 따르면 하루에 설탕 섭취량이 많은 분들은 백 그램 이상을 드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먹으면 한 달 동안 무려 삼 킬로그램 설탕을 드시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만드는 음식부터도 설탕을 줄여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가공육입니다. 김치찌개 돼지고기 대신 햄이나 소세지 같은 가공육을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가공육을 넣으면 국물 맛도 진해지고 더 맛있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 매일 가공육을 오십 그램 먹으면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가공육을 웬만해선 줄이시고 건강을 더 생각하신다면 아예 끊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식용유입니다. 김치를 볶을 때 식용유를 쓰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돼지고기를 볶은 기름으로 김치를 볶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식용유는 오메가식스 함량이 높은데요. 오메가식스를 과잉 섭취하는 경우 체내 염증 유발 세포 기능 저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염증을 가속시키는 오메가식스와 염증을 줄여주는 오메가쓰리의 균형이 매우 중요합니다. 김치는 발효식품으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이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 면역력 강화, 소화기능 개선 등의 효과가 있으며 김치찌개는 김치의 이러한 효능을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하지만 김치찌개를 끓일 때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 심장병 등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의 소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은 위 몇 가지 첨가물만 주의하면 김치찌개는 건강상의 이점이 많은 음식입니다. 적절한 재료와 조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치의 맛과 향을 살리기 위해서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고 적절한 조리 시간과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